밝돌법이 구천팔백 년간 전해져 내려왔다고 하는데 그건 어떻게 알 수 있어요?
우리가 어떤 문화나 문명을 이야기할 때 신화나 설화가 있다고 하잖아요. 그게 허무맹랑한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도 있다고 봐요. 국선도에는 구전도화가 있어요. 구천팔백 년 전에 하늘함이라는 도인이 우주 법리에 입각한 이 수련법을 깨달아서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고자 모두의 건강법으로 전파하기 시작했다는 옛날 이야기예요. 이 이야기를 스승이 제자에게 입에서 입으로 전해준 교육 내용인 거죠. 밝돌법을 우리 현대사회에 전해주신 청산선사의 책 삶의 길에 자세히 나오는데 아주 재밌어요. 읽어보면. 신라 최치원 선생의 비석에도 우리 민족에게는 현묘한 도법이 있다고 했잖아요. 옛 도법이나 선법이 담긴 도서들이 중요한 단서들이 되었을 거라고 봐요.